엄마가 나 찾은 게 미안해서가 아니고 내 간 때문인가. 이 생각이 먼저 스쳐가니까 지은호는 그날 전화를 끊고 싶었는데요. 문제는 디엔에이 결과에 뜬 이름이 하필 박성재 집안의 고성희였다는 거였습니다. 그냥 어디 평범한 사람 이름이 아니고 성재가 늘 우리 새어머니라고 낮춰 부르던 그 여자, 박영라가 엄마는 사람 금방 안 받아요라고 말하던 그 사람이었거든요. 상담해주는 사람이 확인되셨죠? 라고 다시 물을 때도 목이 잘 안 열려서 겨우 네, 맞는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까 한 가지가 자꾸 맴돌았어요. 잃어버렸다고 말하려면 그 다음에 찾는 게 맞는데 왜 지금까지는 안 왔을까? 왜 지금, 왜 내가 필요해진 이때일까? 집에 들어오자마자 정순이가 표정을 보고 알겠다는 얼굴이었어요. 왔어? 이름 나왔구나. 지은호는 신발도 덜 벗고 바로 말했는데요. 엄마, 나 입양인 거 우리 다 알잖아요. 근데 왜 그 사람 이름은 한 번도 안 말했어요? 그냥 사정 있었다 이렇게만 말했잖아요. 왜요? 그 말에 옆방에서 게임하던 지강호가 슬쩍 나왔습니다. 누나, 오늘은 좀 엄마 저 얘기 힘들어하잖아. 그런데 오늘은 지은호가 동생을 보면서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너 그날 서랍에서 호적 서류 본 거나 알아. 나 친부모 따로 있는 거 봤잖아. 알았으면서 왜 말 안 했어? 그러자 순이가 의자를 끌어와 앉더니 숨을 한번 고르고 말을 꺼냈습니다. 그럼 오늘은 그냥 끝까지 들으라. 순이가 조심조심 말을 풀었습니다. 그 집은 너를 애로 본 게 아니야. 필요해서 낳은 애였어. 병원도 자주 가야 했고 검사도 많았고 조금만 수치 안 맞으면 다시 오라 그러고 내가 보기엔 애가 아니라 자료였거든. 그래서 내가 데려온 거야. 우리 집에 오면 그래도 사람처럼 클 수 있겠다 싶어서. 그랬더니 지강호가 바로 끼어들었어요. 그래도 누나한테는 말했어야죠. 누나는 왜 버려졌는지 평생 생각했을 거 아냐. 순이가 고개를 천천히 저었어요. 그 여자는 지금도 너 찾는 사람 아니야. 그래서 내가 말을 안 한 거야. 다시 데려갔다가 또 상처 주면 어떡해. 나는 그게 무서웠다. 말만 들으면 이유는 있었는데요. 지은호 마음은 깔끔하게 안 풀렸습니다. 제 인생인데요. 제가 정했어야죠. 만나볼지 말지 제가 했어야지 왜 엄마가 다 막았어요. 이 말에 순이 눈이 금방 붉어졌어요. 너 그 집은 말이 세. 돈도 있고. 너 거기 다시 들어가면 또 비교당하고 또 검사한다 그러고 너 어렸을 때 아팠던 얘기 또 들춰낼 거고 엄마는 그게 싫어서 그랬다. 그렇게 말은 들었는데도 머릿속에서는 계속 그 여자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항상 단정하고 사람을 위아래로 한번 보고 불필요한 말 안 하고 그건 여기까지라며 끊던 그 표정이요. 만약 그 사람이 정말로 잃어버린 거라면 한 번은 왔어야 하잖아요. 근데 한 번도 안 왔다는 건 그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말고 언젠가 필요할 때라는 계산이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그게 제일 싫었습니다. 그 시간에 이지혁네 집에서는 또 다른 난리가 났습니다. 이지환이 숨을 헐떡이며 들어와서 형 회사가 부도났대요라고 하니까 이상철이 벌떡 일어나더니 뭐라고? 지혁이 회사가? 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김다정도 아버지 약봉투를 들고 있다가 멈춰버렸고요. 이지환이 급하게 설명했어요. 완전 끝난 건 아니고요. 형이 에이피그룹 인수전에 혼자 들어갔대요. 근데 투자금이 한 번에 안 들어오면 위험하대요. 그래서 밖에서 먼저 그런 말이 돈 거래요. 이상철 얼굴이 금방 달아올랐어요. 그렇게 큰 일을 왜 혼자 해? 집에 아버지가 있는데. 내 엄마는 할아버지 약 하나만 봐도 가슴이 철렁하는데 아들은 회사 부도난다는 소리를 남한테 먼저 듣게 만들어. 다정이가 여보, 애도 생각이 있겠죠 하고 말렸는데요. 저놈은 어릴 때부터 혼자야. 가족이 있는데도라는 말이 이미 나와버렸습니다. 이 얘기는 곧장 이지혁 귀에도 들어갔어요. 투자자랑 통화를 끄는 지혁이 역시 집까지 갔네 하고 짧게 웃었는데요. 그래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번 건을 해내야 회사도 살고 박성재 집에도 안 밀리고 자기 이름으로 된 결과도 하나 생기거든요. 그때 성재가 전화를 했습니다. 야, 너 우리 집 들어간 그거 너도 들어갔다며. 너희가 들어오니까 나도 들어갔지. 대충 넘기려니까 성재가 목소리를 낮췄어요. 근데 너 그 여자 있잖아. 내가 좋아하는 은호. 우리 집이랑 엮였을 수도 있다. 오늘 우리 새어머니 쪽으로 옛날 얘기 하나 들어왔다. 이 말 듣는 순간 지혁 머릿속에서 며칠 전 일이 줄줄이 이어졌어요. 엄마 차에 위치 추적기 좀 달아줄 수 있어요 라던 말, 오늘 갑자기 연락이 뜸한 거, 그리고 그날 고백했을 때 그 싸늘한 반응. 아, 오늘 그거구나. 오늘 그 엄마 만나는 날이구나. 고성희는 차를 타려다가 범퍼 밑에 붙어있는 작은 기계를 보고 바로 떼어냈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전화를 걸었죠. 내가 달았지. 확인하고 싶어서요. 그럼 와. 오늘까지만 말한다. 그 다음부턴 내 이름으로 다니지 마. 잃어버린 딸을 찾은 사람 목소리가 아니었고 할 말만 하고 끝내겠다는 사람이었어요. 둘이 마주 앉자마자 지은호는 바로 물었습니다.
왜 저 버렸어요? 고성희는 눈 하나 안 깜빡였어요. 넌 아팠잖아. 병원에서 오래 못 살 수도 있다고도 했고 계속 검사하라고도 했고. 나는 내 자리도 지켜야 됐고 내 딸 하나는 건강했어. 둘 다 안고 가기는 무리였어. 그래서 버렸어요. 버린 게 아니고 맡긴 거야. 거기서 잘 크면 그걸로 끝이지. 근데 왜 지금 와서 따져? 저는요, 왜 선택 안 됐는지 알고 싶었거든요. 여기까지는 우리가 예상했던 말이었는데요. 그 다음 말이 문제였어요. 그리고 지금은 내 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 수치가 맞으면 내가 제일 안전해. 내가 제일 빠르기도 하고. 그래서 내가 나온 거야. 예쁜 얘기 아니니까 그 정도는 알고 와. 이 말이 가장 아팠습니다. 미안해서 온 게 아니라 정말로 몸이 급해서 온 거였으니까요. 지은호가 웃듯이 말했어요. 그러면 진짜로요? 지금 온 게 필요해서예요. 고성희가 짧게 대답했어요. 사람은 다 필요할 때 찾는 거야. 너 있는 것 뻔히 아는데 왜 안 와? 지금은 와야 하니까 온 거지. 내가 다른 집에서 잘 큰 건 그 집 덕이고. 말은 딱딱 맞게 하는데 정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지은호가 낮게 말했습니다. 저는요, 사랑 없이 조건부터 보는 사람 진짜 싫거든요. 근데 제 친엄마가 그랬네요. 문 밖에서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이지혁은 그제야 며칠 전 자기 고백이 왜 허공에 떠버렸는지 알겠더라고요. 지금 이 사람은 필요하니까 만나는 관계 자체를 전부 거부하는 상태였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고성희 얼굴이 하얘지더니 의자에서 살짝 미끄러졌어요. 잠깐 하고 일어나려다가 다리에 힘이 풀렸고 붙들지 않았으면 바로 넘어졌을 겁니다. 병원으로 옮겨지는 동안에도 성희는 같은 말만 중얼거렸어요. 그날 나만 있던 거 아니야. 사람 많았어. 나 혼자만 그런 거 아니야. 응급실로 들어가기 직전에는 손을 잡고 있는 사람한테 은호야 미안해서 어떡하지 이 말을 했습니다. 이건 생각해서 만든 말투가 아니고 진짜로 겁먹은 사람이 하는 말투였어요. 그래서 더 헷갈렸습니다. 간 때문에 온 거면서 미안하긴 미안하구나. 그 둘이 같이 있구나. 병원 복도에서 지은호는 말이 안 나왔고 이지혁이 옆에서 팔을 잡아줬어요. 내 이름 부른 거 너 들었지? 들었는데요. 너무 늦었어요. 늦은 건 맞지. 너는 이십 년 넘게 혼자였으니까. 지혁은 더 말 안 했어요. 오늘은 회사 얘기할 날이 아니었으니까요. 그 시각 집에서는 또 다른 줄기가 돌고 있었습니다.
고성희가 병원에 갔다는 얘기를 들은 박영라한테 박진석이 너도 이제 내 자리 좀 잡아라. 너 엄마가 너 걱정 제일 많이 했어라고 말을 꺼낸 겁니다. 이 말은 결국 또 결혼 얘기로 이어졌고 영라 얼굴이 딱 굳었어요. 이걸 본 이지환이 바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너희 집 분위기 내가 아니까 일단 한 발만 빼요. 제가 대신 얘기해 볼게요. 영라가 또 결혼하래라고 답을 보내자 이지환이 전화를 했어요. 오늘은 아니라고 할게요. 지금은 집안이 먼저잖아요. 영라 씨까지 힘들 필요 없어요. 이 말이 그 집이 지금 얼마나 조여 있는지를 보여줬습니다. 밤에 이상철도 병원 얘기를 들었어요. 이젠 그 집이랑도 얽히냐라고 했지만 김다정이 그래도 우리 지역이 오늘은 사람부터 받네요. 그럼 된 거죠라고 하니까 더는 뭐라 안 했어요. 지혁은 다시 사무실로 가서 모니터를 켰습니다. 에이피 인수전 숫자는 아직 안 맞았고 투자도 덜 모였지만 오늘 들은 두 마디가 머릿속에서 계속 돌았어요. 지금은 내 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 그리고 은호야, 미안해서 어떡하지. 필요해서 온 사람과 미안해서 온 사람이 한 사람 안에 섞여 있으면 이렇게 지저분해지는구나. 그걸 알았기 때문에 그는 숫자를 한 줄씩 다시 채우면서도 오늘 얼굴을 잊지 않으려고 했습니다.